금일 인터뷰는 여기까지 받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서부 섕크 협회 홍보부로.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은 본래 협회의 아침 운동 시간이기에 자세한 인터뷰는 긴 시간을 요구하니 가능하면 운동 후에. 당신은 점심 식사를 거르시는 것입니까? 커리큘럼에 대한 이야기가 세 시간 십사 분이 경과하는 시점에서 다른 분들은 모두 식사를 이유로 자리를 뜨셨습니다만 밤에는 특별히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시청자 다수가 요구하는 사항이지만 개인의 사생활을 방송하여 어떤 이득이 있는지 현재로서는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결투 생방송 말씀이십니까? 그것은 개인의 홍보를 목적으로 하기보단 결투에 쓰이는 검법과 자세를 다수의 익명에게 검토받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익명의 인물들이 내놓는 차가운 시선은 객관화에 도움이 됩니다. 서부의 협회라 한들 섕크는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결투를 통해 상대를 무릎 꿇리거나 처분한다. 그뿐입니다. 생방송으로 찾아오는 의뢰의 지분이 높다는 것과 그것의 편리함은 부정할 수 없겠습니다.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남부에서는 뒷골목의 고용주를 찾기 위해 순찰을 돌기도 한다고 합니다. 음, 확실히 비효율적이겠습니다. 눈으로 쫓기 힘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단련하기 때문에 생방송 다시 보기를 시청하신다면 화면을 멈춰가며 자세를 분석하실 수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외우피의 공증은 확인되었다. 결투 상대의 동의도 확인했다. 죽음을 두고 겨룰 것인가, 아니면 승패를 위한 결투인가. 마지막 대답이 끝나면 즉시 검을 들겠다. 고민은 충분히 하도록. 어, 지금 시간이 났습니다. 마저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섕크 듀엘 교본 백십 페이지부터였습니까? 잠시 지금부터 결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터뷰는 그 후에. 의뢰로군. 해오던 대로 방송을 켜겠다. 집중 중이다. 아따크! 다시 결투는 끝나지 않았다. 흠, 롱빼. 좋은 결투였다. 모자랐군. 이 패배를 영상으로 돌려본다면 공부가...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시청자분들. 허, 시청자 중에 이것의 해결법을 아는 자가 평소와 같은 일과였습니다. 잠깐의 위기, 결과적인 승리, 볼거리가 적어진 점은 익명의 시청자들에게 다소 안타까운 일이겠습니다만 압도했습니다. 제 기존 검술보다 한층 더 향상된 기술을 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의 수가 대폭 증가하겠군요. 이런 패배는 상정한 적 없습니다. 하지만 패배의 이유를 저장된 영상을 관찰하며 복귀할 수 있으니 나쁜 수확은 아닐 것입니다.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
출발할게, 부릉부릉.
지옥으로 출발하지.